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한 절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춰졌다가, 아멘. 주는 살아계신 예수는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오늘 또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께서 오늘 또 이 예배 현장에, 찬양 현장에, 기도 현장에 말씀으로 임하여 주신 줄을 믿습니다. 그렇죠? 오늘 제목이 뭐죠? 치유 하우스, 치유의 뜰이라 이 말이에요. 치유의 뜰. 우리의 가정이 치유의 뜰이 돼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자, 이번 주 말씀의 흐름을 쭉 점검해 보니까, 그렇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임하는 축복. 그렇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인생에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약속했냐. 우리 이름이 이미 생명책에, 기념책에 올라가고, 그렇죠? 아예 올라, 기념책에 올라갈 뿐만 아니라 우리를 특별한 소유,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구별 딱 시키사 우리를 딱 하나님의 자녀로 딱 붙잡으시고, 그렇죠? 의로운 딱 해가 떠올라가지고 치료의 강성, 우리에게 와 있는 영육의 모든 문제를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치유해버리시고, 앞으로 우리가 일어날 모든 미래 일까지도 우리에게 뭐 해주신다? 알려주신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받는 축복입니다. 구원, 불신자는 구원 받아야 되고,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에게 따른 응답이다. 오 메시지가 뭐였냐? 오 메시지가 뭐였어요? 네? 풍성한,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우리가 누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는 방법은 항상 뭐 하는 거다? 기뻐하는 거다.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다. 자, 우리 치유 전도학교 메시지를 통해서 뭘 받습니까? 성도가 받은 축복에 대해서 일과 축복을 쭉 확인을 해서 은혜를 받았고요. 화요 전도 대학 전도학교 메시지를 통해서는 참된 치유, 참된 치유 운동의 주역 대학 제자다 그랬습니다. 참된 참된 치유는 막 뭐 병을 치료한 게 참된 치유가 아니고 뭐가 치유다? 그렇죠. 올바른 복음을 붙들고 뭐 하게 될 때, 기도 속에 들어가게 될 때 우리에게 각인 뿌리 체질이 싹 바뀌어진다 그래서 수요 메시지가 예수님의 무슨 치유? 뭔 치유였을까요? 예? 사명 치유. 예.
지난 시간에는 기도 치유, 이번에는 사명 치유라. 사명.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 뭐부터 우리가 해야 된다? 뭘? 생명을 누려야 된다. 생명부터 누려야 된다. 복음을 누려야 된다 그랬어요. 복음을 누리면은 자연스럽게 그래, 사명의 마음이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명이 왔을 때 우리가 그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어렵지 않죠. 예. 자, 오늘 제목은 뭐냐? 치유와 승리, 치유의 뜰. 우리의 가정, 우리의 모든 마음속에 뭐가 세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이삼칠 치유 뜰이 있어야 돼요. 오늘은 특별히 치유의 뜰에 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하나의 은혜 속에 우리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우리 강예솔 렘넌트가 어, 대학 선교 캠프차 대만 현장을 어, 완전히 잡고 있는 사단의 세력의 머리통을 지근지근 밟고 어, 중요한 응답을 확인하고 그 현장을 마음에 담고 어, 이제 막 도착을 했습니다. 음, 집에 가지 않고 바로 교회로 와서 같이 또 찬양을 하고 뜨겁게 간증을 하고 그렇지. 사람이 피곤해서 뭐 피곤한 게 아니고 뭐 영적 힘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예배 못 드려요. 기도 안 됩니다. 그렇죠? 어, 그렇죠. 우리가 말씀을 받고 영적 힘이 주어지면요, 그렇죠. 말씀을 선포, 말씀이 선포되는 현장에, 기도하는 현장에, 찬양하는 현장에 올 수밖에 없어요. 힘 나는데 살아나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렇죠? 살아나게 돼 있어요. 또 대면 비대면으로 딱 함께 전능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같이 말씀을 받고 같이 또 제목을 놓고 같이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 사람들은 뭘 봤냐? 그렇죠. 로마를 본 겁니다. 이렇게 로마서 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는 스물네 명의 일꾼 이름들이 나와 있어요. 이 사람들은 뭘 봤다? 그래요. 바울이 본 로마를 봤습니다. 뭘 본 거지? 영적인 로마를 봤다 이 말입니다. 그 영적 로마가 어떤 상태에 놓여있니? 창세기 삼 장에 그대로 잡혀있고 죄에 묶여있고 완전히 사단에 깔아놓은 흑암 문화에 묶여있고 강대국이라는 미명 아래 약소국들을 계속 집어삼키는 그런 일들을 자행하고 있는데 어디가 무너져가고 있어요? 가정은 무너지고 있고 후대는 계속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을 이들이 본 거거든. 바울이 로마도 보아야 한다는 말을 알아들었다니까. 이게 주의 종들하고 중직자님들, 렘넌트들이 탁 뭐가 말씀이 소통이 되어지고 기도가 소통이 되어지고 전도가 소통이 되어지면요, 그 팀은 완전 어떻게 해요? 어떤 팀입니까? 완전한 팀, 완전한 하나님이 탁 붙여준 완전한 팀입니다. 그렇죠. 숫자가 중요하지 않고 이런 팀이 딱 한 팀만 교회 안에 세워지게 되면 이 팀 때문에 뭐가 영적 분위기가 완전 살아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모이기에 힘쓰는 팀, 이것도 팀이에요. 기도팀이죠. 흩어져마다 전도하는 팀, 이것도 팀입니다. 전 이삼칠을 바라보면서 정말 선교하는 팀, 또 연약한 환우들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이 치유의 팀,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는 지금 평생 응답에 어, 뭘 해야 되느냐? 발자취를 우리가 남겨야 된다. 어, 모든 중직자는 성경에 있는 대로 힐링하우스를 만들어야 된다. 치유의 뜰을 세워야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가정이 치유의 뜰이 됩니다. 우리 가정에 왔다 그러면요, 생에 딱 답을 얻어버리도록. 가정에 왔다 그러면 예배의 단 찬송 소리가 퍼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소통되고 기도 소리가 끊이지 않는 가정, 찬송 소리가 끄지 않는 그 가정이 바로 치유의 가정입니다. 치유의 하우스. 자, 이것 때문에 영세전에 감추인 것을 하나님 주겠다고 했습니다. 영세전에 감추인 그게 복음이거든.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겠대요. 초대교회에는 이 뜰이 다 있었어요. 자, 빌립보 지역의 루디아, 고린도 지역의 브리스가, 데살로니가 지역의 야손 같은 사람들이 이 사역을 조용히 했습니다. 귀신 들린 여종을 치유했잖아요. 그렇죠? 고린도 지역 같은 경우는 완전히 우상의 전각들이 완전히 밀집되는 현장, 이도 마찬가지 치유의 놀라운 역사가 펼쳐졌고, 그렇죠. 다섯 가지를 삶으로 도와주면 돼요. 이렇게 영육간의 아픔 가운데 질병 속에 있는 사람들은 다섯 가지만 우리가 잘 참고해서 도와주면은 성경적인 치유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우리도 문제가 와, 와 있을 수가 있거든. 다섯 가지를 우리가 회복해야 돼요. 가장 먼저 뭐냐? 가장 먼저 의학적으로 뭐냐? 건강 진단서를 끊어봐야 돼요. 어, 끊어봐야 돼요. 어디가 약한지, 어디가 문제가 와 있는지. 그걸 가지고 뭐요? 한 달 동안 뭐 하는 거죠? 실제적인 그런 치유운동을 하는 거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이거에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원래 우리 음식, 그렇죠? 어떤 음식? 그래요. 인스턴트 말고 자연 음식. 자연식을 뭐 자연식. 가능하면. 그렇죠? 청국장, 된장, 김치찌개 얼마나 좋은 겁니까? 이거 반드시 이거 회복해야 됩니다. 음식. 그 다음에 뭡니까? 적당한 운동. 이틀에 한 번꼴 정도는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유산소 운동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우리의 건강이 지속적으로 우리를 관리해 갈 수가 있고, 자, <clears throat> 운동뿐만 아니라 이렇게 스스로 못하기 때문에 팀을 구축해서 도와줘야 된다. 그래서 치유, 치유의 뜰이 필요하다니까. 치유의 뜰. 이게 치유의, 치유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잘 이렇게 어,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 육신적으로 많이 정신 많이 아픔이 있는 사람이 오면 딱 달라붙어서 뭐 해줘야 됩니까? 본격적으로 뭐 해줍니까? 영적으로 말씀 주고, 말씀이야 뭐 주의 종이 주면 되는 거고. 그래. 운동 옆에 달라붙어서 운동 다섯 가지 가지고 도와주면 됩니다. 그러면 치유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자, 운동의 세 번째는 뭐냐? 깨끗한 곳을 찾아서 호흡, 호흡 운동을 시켜야 돼. 호흡. 흉식 운동이 아니라 복식 운동. 복식 운동. 그래서 여러분이 주변에 성악가들이나, 그렇죠, 이 웅변가들, 이런 특별히 단전을 많이 활용하는 사람들을 봐도 건강해요. 건강합니다. 이미 입증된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렇죠? 호흡. 들숨, 멈춤, 날숨. 이것도 잘 컨트롤해서 내 몸에 맞게끔 계속 호흡을 해서 혀를, 막힌 혀를 뚫 뚫어줘야 돼요. 구석구석. 그렇죠. 그 다음에 뭡니까? 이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면 됩니다. 기도할 수 있도록. 왜? 이게 영, 영을 살려야 되니까. 그래서 기도 제목을 딱 정해가지고 계속 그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도와주게 되면은 영, 혼, 마음, 육신, 삶이 어떻게 돼요? 딱 균형을 딱 맞추게 돼 있어요. 회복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너무나 우리가 음식을 너무 많이 폭식하면 안 되고, 그렇죠? 막 시간 지키지 않고 들쑥날쑥하면 안 되잖아요. 가능하면 시간을 지켜서 스케줄 따라서 이렇게 조절이 되도록. 그러면요, 어떤 질병이 와 있다 할지라도 뭐가 됩니까? 그때부터 치유 역사가 일어난다니까. 이 시스템이 무너져가지고 이미 질병이 온 거라. 정신적인 문제가 왔고, 자야 되는데 안 자. 밤에 자고 낮에 일해야 되는데 낮에 자고 밤에 눈 떠 있어. 완전 시스템 거꾸로 돼 있어요. 그냥 문제가 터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원상태로 뭐 원상 reformation 계획한단 말이에요. 원 형태로 돌려보낸다 이 말이에요. 근본적인 부분으로 돌려보낸 치유가 일어난다는 거라. 자, 그래서 전 세계에 치유받아야 할 병자들이 어, 갈 데가 없어. 여러분, 육신의 질병이야 병원 가면 치료해줘요. 돈 들고 가면 치료해줍니다. 그러나 마음의 병, 영적인 병, 정신병은 어디 가도 진단을 못해. 치유가 안 된다니까. 그럼 결국 어디 와야 되느냐? 그럼 교회 가면 되느냐? 교회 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답을 알고 있는 교회를 가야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다섯 가지 방법은 누가 보더라도 객관적이고 논리적이고 과학적이고 사실적이에요. 성경적이에요. 의학적으로도 인정하고 제자가 와서 복음적인 어, 복음점이 인정하는 힐링 하우스, 치유의 뜰. 우리의 가정을 이룬 가정, 우리 교회를 이룬 교회로 딱 뭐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니까. 할렐루야. 이게 도전하시라니까. 하나님, 그럼 내가 이 어, 그냥 치유의, 우리 가정을 치유의 뜰로 만들겠습니다. 여기에 내가 뭐 하겠습니다. 한 팀으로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딱 이렇게 방향을 잡고 기도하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 교회는 지금 세 뜰입니다. 이삼칠 치유 서밋. 이미 팀장들은 세워져 있어요. 이삼칠은 우리 사모님 되어 있고, 어, 그냥 우리 서밋 치유뜰은 우리 강대잔 선생님 되어 있고, 서밋들은 우리 배혜숙 집사님이 딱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팀만 붙여주면 돼요. 팀만. 성도팀, 우리 렘넌트팀 딱 붙여주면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 뭐 천국은 침노한 자의 것이라. 먼저 딱 쟁취하라니까. 나는 어떤 세 팀 중에서 어떤 팀 하겠다. 이삼칠은 다민족 팀이에요. 치유는 아픈 사람 도와줘야 돼요. 어떤 팀? 서밋 팀은 후대들, 엘리트들. 우리 대학이잖아요. 대학 현장. 우리 교회가 특별히 대학을 발판 삼고 지금 계속 기도하고 운동을 펼쳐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현장입니다. 이쪽에 여러분 다, 다 도전하시고. 그렇죠. 그러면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뭐 할 수밖에 없다. 자, 우리의 필요한 부분들을 분명히 채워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축복을 몰고 와서 이 사역을 마음껏 할 수밖에 없도록 사람도 보내고 경제도 보내고 모든 필요한 것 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니까. 할렐루야. 예, 그래서 서론적으로 앞으로 교회는 치유하는 교회라야만 뭐 할 수 있습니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니까. 치유와 관계없는 산업 뭐 성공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산업을 하더라도 치유할 수 있는 산업, 그렇죠. 이삼칠 치유 세 가지를 딱 뭐 할 수 영향을 줄 수 있는 산업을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하고 뭐가 방향이 맞기 때문에 하나님 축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왜 그러는가? 첫째, 불치병. 지금 불치병이 얼마나 많이 세계적으로 일어나는지 몰라요. 보기는 멀쩡히 생겼는데 불치병 걸렸어. 파킨슨, 치매, 이 정신, 이 정신 문제, 육신적인 병으로는 불치병, 정신병 진단 못해요. 치유 못합니다. 영적인 병, 이유가 없는데 이유 없이 집 나가고 이유 없이 막 사람 찌르고 그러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때리고 하는데. 치유가 되지 않는 이 세 가지 병들은 의학적으로 치유 불가, 치유가 안 돼요, 여러분. 병원에서는 도와줄 수 없어요. 이것은 전부 뇌에서 온 병입니다. 뇌에서 온 병. 영적 병이라면 뇌에서 온 병. 앞으로 뇌과학 시대가 지금 계속 다가오고 있는데 편안하게 숨을 쉬어서 뇌만 살려도 아까 다섯 가지 있죠. 그거가 뇌가 살아난다니까. 내가 이야기했죠. 세 가지가 지금 어떻게 된다고. 이십오 세가 딱 되어지면은 자, 쪼그라드는 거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뇌가 쪼그라들어, 뇌가. 둘째, 뭐가 쪼그라들어요? 숨쉬는 폐, 폐가 쪼그라들어. 그래서 유산소 운동을 해주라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뇌를 쪼그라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예요? 그럼 뭐 해주라 하면 호흡하란 말이 있어요. 호흡하면 뇌가 살아나, 여러분. 폐가 살아, 다 살아나. 세 번째가 뭐가 쪼그라들어? 근육이.
계속 빠져나가. 그래서 여러분 허벅지 근육이 만일에 없으면은 여러분 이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켜야 돼. 허벅지 근육이 약하면은 펌프질을 잘 못해. 저 발바닥에 흘러가는 피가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뇌까지 전달해 줘야 되는데 그 펌프질 해주는 에너지가 어디에서? 이 허벅지에서 나온다. 이 허벅지에서. 이 허, 여러분이 딱 만져보고 허벅지, 허벅지의 근육을 강화시켜야 돼. 허벅지가 통통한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에요. 응? 무턱대고 통통한 게 아니고, 그렇죠. <laughs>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서. 그래서 더블유 세계 세계 보건기구에서 발표하는 게 있습니다. 칠삼삼공. 이게 뭔 말인 줄 알아요? 일주일에 삼 일은 삼십 분. 이게 일주일에 삼 일 이렇게 하루에 이, 이틀에 한 번꼴은 뭐 해야 된다? 삼십 분은 유산소 운동을 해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걸 직접 정해줬어. 유산소 삼십 분 뛰어줘야 돼. 그래야 뭐가 안 쪼그라들어? 폐가 안 쪼그라들어. 뇌가 계속 근육이 계속 살아납니다. 이건 이미 의학적으로 나온 통계 사실입니다. 이걸 우리가 뭐만 적용해 버리면, 성경적으로만 적용해 버리면 놀란 어, 그 치유의 그 응답들을 누려갈 수가 있죠. 그래서 본론 세 가지. 첫째, 렘넌트 일곱 명들이 다 이 치유 사역을 했어. 뭘 치유했냐? 시대를 치유했다니까. 자, 성경을 보면 렘넌트 일곱 명은 시대를 치유했는데, 자, 요셉은 이삼칠 나라, 그때 당시 애굽이잖아요. 애굽을 하나님이 살리도록 하기 위해서 요셉을 희한한 방법을 통해 가지고 형들에게 미움을 받게 만들고 그 노예로 팔려가게 만들고, 그래서 결국 어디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만들어서 누구 집에? 보디발의 집에, 경호실장 집에 노예로 들어가게 만들어서 그곳에서 뭘? 그렇죠. 어, 이 엘리트들이 모르는 그런 다 문제를 쳐다보고 답을 줬다니까. 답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중요한 답을 준 거예요, 사실. 그래서 뭘 살리게 됐냐? 결국은 어, 그 애굽을 살리게 되어졌고, 그리고 수많은 나라에서 곡식을 사기 위해서 다 몰려왔잖아요. 그대로 답 줬다니까. 모세는 애굽과 광야, 그렇죠. 애굽과 광야 모든 나라에 여호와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했어요, 증거했어요. 모세는 나이 팔십 대 부름 받아가지고 그래서 애굽의 문화를 완전히 박살냈고 완전히 복음 문화를 주변 변방 나라에 다 증거했다니까. 사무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버린 시대 속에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나신으로 하나님께 드려져 가지고 언약궤 옆에서 자랐던 사무엘, 사무엘이 기도한 것은 땅에 하나도 떨어지, 떨어뜨리지 않을 만큼 엄청 역사를 하나님 줬습니다. 뭘 치유했어요? 블레셋을. 블레셋에 치고 들어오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자, 바벨론 포로로 간 렘넌트들, 다니엘 같은 경우 뭘 치유해줬습니까? 그 나라의 흑암 문화를 치유했다니까, 복음으로.
그렇죠. 그래서 이삼칠 오천 종족의 시대를 바라보고 그걸 치유했어요. 이 렘넌트 일곱 명의 공통의 특징, 다 누구를 상대했어요? 왕들을 상대했어요. 왕들을. 다 왕들을 상대했다는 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노예가 어떻게 왕들을 상대하고 목동이 어떻게 왕을 상대합니까? 완전히 어떻게 해요? 어? 노예가 어떻게 왕을 상대하냔 말이에요. 상대했다니까. 참, 복음의 파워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 신약 시대에 와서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 베드로가 최초로 뭐 했던 사람이에요? 신앙을 고백한 사람이 베드로예요. 최초로 전도 현장에서 그리스도를 선포한 사람이 베드로예요. 그 사도행전 삼 장에 나오잖아요. 일 절에 십이 절. 자, 베드로 요한이 자, 제구시 기도 시간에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그죠? 삼 장 일 절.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 요한이 성전에 뭐하러 가다가 기도하러 가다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누구를 바라보게 돼요? 그래서 태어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바라보게 됩니다. 평상시에도 봤어요. 그러나 성령 충만을 받았던 베드로 요한 눈에는 이게 뭘로 보였냐? 그렇죠. 은과 금은 내게 없다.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손으로 잡아 땡겨버렸다니까요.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다리가 펴지고 완전히 그냥 사십 년 동안 앉은뱅이, 앉은뱅이로 묶여있던 운명에 잡혀있던 인생이 다리 펴져버렸다니까. 얼마나 기뻤냐. 기뻐 뛰며 춤을 추며 어디로 들어갔더라? 성전 안으로 예배하러 들어갔다니까. 치유입니다. 치유. 참, 이 불치병 치유. 제사장이 할 수 없고 레위인이 사두개 바리새인들이 어찌 해줄, 해볼 수가 없는 요 앉은뱅이를 최초로 이렇게 세워버렸다니까. 누구 이름으로? 그리스도 이름으로. 바울 보세요. 그러니까 이 앉은뱅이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예루살렘 전역에 뭐가 전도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잖아요. 이게 의학적으로 누가 보더라도 불치 병자를 치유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전도의 큰 문이 열립니다. 전도. 그래서 우리가 전도 문을 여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주변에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 중에 불치병자들, 그렇죠. 중독자들, 알코올 중독, 정신 여러 가지 치유 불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복음으로 정확하게 복음을 심어놓고 같이 양육을 해보세요. 계속 복음 말해주고 계속 기록하게 만들고 성경 암송하게 만들고 읽도록 만들어 버리면 어떻게 일이 벌어져요? 내가 치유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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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장났기 때문에 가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근원적인 뇌를 치유해줘야 돼요. 바울 보세요, 바울. 바울도 가는 현장마다 바울이 전도문을 여는 현장에 꼭 뭐가 있었다? 그렇죠. 네피림, 네피림 병을, 병을 치료했다니까. 의사가 못 고치는 병. 바울은 영적인 문제가 사도행전 십삼 장. 무속인이 딱 장악하고 있는 구브로에 있는 바보섬. 선교 최초의 선교 현장으로 파송받았는데 바로 그 현장으로 파송받았다니까. 그래요. 완전히 박수의 일마를 복음으로 완전히 결박시켜버리고 서교 바울을 세우지요. 사도행전 십육 장에 귀신 들린 여종, 그렇죠? 복음전에서 치유해버립니다. 의사가 절대 고칠 수 없는 병 다 고쳐버렸어요.
어, 의사 누가는 이 과정을 직접 뭐요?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눈으로 봤다니까. 이걸 직접 기록했어요. 이게 사도행전이에요, 여러분. 이게 누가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기록한 누가복음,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기록한 현장을 직접 보고 체험한 것을 기록한 게 사도행전이라니까. 증인, 증인. 음, 그래서 어, 바울도 가는 곳곳마다 실제인 치유의 뜰을 마음속에 품고 있었습니다. 치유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뭐 응답이 따라와 따라와. 그래서 아픈 사람의 가족들, 가문들이 다, 다 똑똑한 사람들이 여러분. 정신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중독되어 있는 가문을 조사하면 다 똑똑한 사람들이라니까. 사단한테 얻어 맞아갖고 지금 완전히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을 뿐이지. 그래서 이런 사람을 살려놓으면은 그 가족, 가문이 어떻게 해요? 다 경제인들이고 다 엘리트들이라니까. 문이 돼, 문이 돼. 결론이 뭐냐? 그래서 우리는 뭘 계속 우리의 삶 속에 체질이 되도록 해야 되냐? 칠칠칠. 삼오늘이 나의 삶에 뭐가 완전히 체질이 되도록 해야 돼요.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가 계속 누려지도록. 치유의 최종 목적은 그렇죠. 일곱 망대, 일곱 역, 일곱 이정표를 각인시키는 것이다. 일삼팔 그리, 말씀, 기도, 전도를 각인시키는 겁니다. 중직자는 이것을 평생 기도 제목으로 잡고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산업의 문을 여사 하나님 교회 없는 곳에 이걸 세우고 대학 앞에 학사를 세우사 누구를 이삼칠 오천종 서밋 이들을 완전히 복음으로 그렇죠. 병자들을 치료하고 데리고 살아야 돼. 치유 증인돼요. 서밋들, 우리 대학생들, 지방에서 올라온 아이들, 새내기들 있어요. 예. 오늘도 보니까 기숙사를 얻지 못해가지고 올라와서 기숙, 기숙사를 얻어야 하는 그런 또 한 아이의 부모가 연락이 와가지고 그렇죠? 이제 학사가 준비돼서 바로 연결시키면 되는데 그렇죠? 한 이 학기 때부터는 정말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을 우리가 실제로 받아 누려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계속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중직자뿐만 아니라 우리 렘넌트도 여기에 대한 미래에 대한 뭐 다 그림을 그리고 나는 어떤 부분 속에, 여러분 일단 서밋이잖아. 렘넌트는 서밋 속에 다 포함된단 말이에요. 이삼칠 서밋에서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마음에 담고 어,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 현장, 학교 현장을 어떻게 살릴 것인지 그림 그리세요. 팀, 팀을 만날 수 있도록 하는 팀의 팀 구성이 한 팀의 축복을 달라고 집중적으로 기도하세요. 우리 또 직장인들은 직장 안에서 직장 살리는 팀이 구축되도록, 산업인들은 산업 현장 속에서 그 지역에 영향을 줄 만큼 팀이 하나님 구축되어 줄 수 있도록, 가장 먼저는 교회 안에, 그 다음에 가정 안에, 그렇죠. 그 다음에 부서 속으로 팀이 구성되어지면 그 다음에 직장 속으로 이렇게 서서히 확장돼 가면 됩니다.
그래서 영세전에 감추었던 비밀, 바로 복음의 비밀이 우리의 작은 헌신으로 인해 가지고 답을 찾아서 헤매는 사람들의 엄청난 인생 자체가 뒤바뀌어지는 결과를 초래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헌신하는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모든 중직자님들, 렘넌트들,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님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 감사드려요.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귀한 하나님 또 금요 기도 시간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모든 가정, 우리의 마음, 우리의 교회 안에 치유하우스, 치유의 뜰을, 이삼칠 치유 서밋의 뜰을 하나님 어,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 통하여 확인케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시대가 네피림 하나님 병으로 하나님 무너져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정확한 답과 전략과 방법들을 무장하고 있지 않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 교회는 이 시대에 문을 닫게 되고 가정도 하나님 피해를 당하게 되고 우리 후대들은 소망 없이 절망 속으로 나락으로 떨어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 재앙을 막는 우리 교회 되게 하시고 주인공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